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12-3회가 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이 시간에는 제 치유의 과정 10가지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로는 232페이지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우리가 심리치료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첫 번째는 상한 감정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죠. 물론 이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공감하는 겁니다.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러시냐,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상대방의 그 아픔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그것을 지지하고 인정해주고 이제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기 스스로에게도 셀프 힐링을 할 때도 자기가 아픈 이 감정에 대해서 아, 나는 왜 다른 사람처럼 그러지 못하고 왜 이렇게 약해 막 이러지 마시고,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충분히 아플 수 있다. 누구나 다 아픈 거고 너도 충분히 아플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거야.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할 필요 없어. 당연히 아프니까 아픈 거고. 그래서 치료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 아픔에 대해서 공감하고 지지하고 이제 요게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심리질병으로 아픈 사람들을 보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힘내라. 아, 뭐 다 그러면서 크지 뭐, 살아가는 거지 뭐. 이거 전혀 안 좋은 이야기들이에요. 이거. 그래서 남은 지금 아파 죽겠는데 옆에서 괜찮다, 힘내라, 뭐 이게 잘 귀에 안 들어옵니다. 이거. 심리치료를 할 때는 항상 중요한 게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자기가 지금 그 상황이 됐는데 공감이 되면 이게 치유에 아주 큰 효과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공감이 안 되면 안 받아들여요, 이거. 자, 그래서 일단 그렇게 공감하고 지지하면서 인정하면서 출발해야 되는 게 이제 정확한 분석이죠. 상한 감정에 대한 정확한 이해. 나를 힘들게 하는 아픈 감정이 지금 분노인지, 그러니까 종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라는 거예요. 우울함인지, 사람을 기피하는 대인 기피인지, 혹은 갑자기 어떻게 될 것 같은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공황장애인지, 이런 걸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영역을 정리를 하는 게 우선 중요해요. 물론 심리질병은 다 연관성이 있어요. 어느 거 하나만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 이분은 몸살이구나. 아, 이분은 감기구나. 아, 이분은 폐렴이구나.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무슨 정체를 분명히 파악하는 게 필요하죠. 물론 어떤 때는 한 가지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면 분석을 시작을 해야 되죠. 치유의 시작은 원인을 분석하고 답을 찾는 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언제부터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지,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본인이 모르면 그것을 상담자와 함께 찾아가기 시작을 하죠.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전에 원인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내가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기적인 연결고리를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억압에서 자유하게 하고 아픈 마음을 치유해 가는데 중요한 요소는 분석이죠. 자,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할 때, 우선은 자기 자신에게서 벌어진 상태를 분석을 해야 돼요. 언제부터, 어떻게, 어떤 동기에 의해서 시작이 됐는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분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나한테 원인 제공을 한 사람, 남편이면 남편, 또 아내면 아내, 뭐 시어머니면 시어머니, 뭐 친구면 친구, 그 사람들의 삶을 분석을 해야 돼요. 그 사람들도 왜 저 사람이 저렇게 맨날 성질만 내고 저런 이유가 뭔지, 왜 저렇게 맨날 자기 스스로가 잘난 척만 하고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지, 이유가 도대체 뭔지, 그러려면 그 사람의 성장 과정부터 그 사람의 환경을 쭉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석을 통해서 공감대가 형성이 돼요. 막 얄미웠는데 행동이 나중에 성장 과정을 쭉 보니까 아, 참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러면 내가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까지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그 세 번째 단계는 그 상대방, 그러니까 남편이면 남편을 성장 과정 분석하고, 세 번째 단계는 남편의 부모님들의 삶의 과정, 요걸 분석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그 아버지 어머니가 아들을 낳고 싶었는데 계속 딸만 낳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면 그 아들 때문에 그 아들 못 낳아가지고 그 어머니가 그 할머니한테 얼마나 구박을 많이 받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내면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깔려 있는 것이 아들을 키우는데 다 반사, 이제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 그 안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 그 아들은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의 모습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게 이제 나에게 이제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1차, 2차, 3차. 1차는 현재 당사자, 2차는 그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의 성장 과정, 3차는 그 사람의 성장을 영향을 미쳤던 부모님들의 삶의 과정, 그분들의 성장 과정까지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아, 이분이 왜 이렇게 행동을 취하고 왜 이런 상황이 나타나느냐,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옆에 있는 모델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요나는 풍랑이 일어나는 바다 위에서 자신이 제비에 뽑히자 즉각 원인 분석을 하고 답을 찾아냈죠. 자신이 불순종함으로 일어났으니 자신을 바다에 던지면 된다는 것을 찾은 거죠. 분석을 하다 보면 원인을 찾을 수 있고 원인을 찾으면 해결해 갈 수 있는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답을 찾고 현실에서 답을 찾고 세상에 답이 없는 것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의 창고는 5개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하나님이 답이고, 둘째는 성경이 답이고, 셋째는 5가지 내 안에 있는 성품이 답이고, 넷째는 천국이 답이고, 다섯째는 세상의 많은 정보와 자원들이 답이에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면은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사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세상에 답이 없는 일은 없고 길이 없는 일은 없구나. 길은 있구나. 이거를 확신하게 되었죠. 그래서 괜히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낙심해서 시간 보내지 말고 적극적으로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주변에 답은 널려져 있는 거죠. 출애굽기 15장 22절 25절을 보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온 다른 장애물은 마실 물의 문제였어요. 물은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은 답을 찾을 생각을 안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무도 답을 찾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 쓴 물을 어떻게 달게 만들 수 있느냐? 먹을 수 없는 물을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꿀 수 있느냐? 답이 뭐냐? 이걸 찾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쓰다고 원망 불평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가능성, 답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주 쉽게 답을 찾아주셨어요. 야, 저 주변에 있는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물에 던져라. 이 나뭇가지가 들어가서 물을 마시게 정화시켜 줬던 거죠. 말씀을 따라 행하니까 물이 달게 되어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답은 때로 하나님께도 있고 답은 때로 우리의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도 있고 어떤 자원에게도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가지고 있는 아픈 감정의 원인이 뭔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유기적 연관성은 뭔지 등을 분석해 가다 보면 원인을 찾게 되고 원인을 찾으면 치유해 갈 수 있는 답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차 분석, 2차 분석, 3차 분석, 요 분석 네. 자, 10가지 치유의 과정 중에 오늘 이 시간에는 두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상한 감정이 어느 영역인지 감정에 대한 공감과 함께 그 상한 감정에 대한 영역 분류를 잘 해야 된다. 이름을 잘 붙여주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는 분석하는데 1차. 1차는 본인에 대한 상황 분석, 2차는 영향을 미친 사람의 분석, 3차는 그 영향을 미친 사람의 배후, 부모님들이나 주변 상황에 대한 것까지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아픈 마음을 가진 사람이 스스로 공감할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게 치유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